지금까지 유난히 힘들었던 말띠들, 2026년 운세에는 변화가 있을까요? 복주머니를 두 번 터치하고 당신의 2026년 복 흐름을 먼저 열어보세요. 2026년은 병오년. 사주에서 병은 불이고 오는 말띠의 본령입니다. 즉 말띠가 자신의 자리로 돌아오는 해예요. 그동안은 눈치 보며 조심스럽게 움직였지만 2026년부터는 흐름이 바뀝니다. 당당하게 나답게 살아야 복이 붙는 해. 78년생 말띠는 이 나이에 뭘 시작해? 가 아니라 이제 나의 때가 되었다라고 말하게 될 것이고, 90년생 말띠는 계속 밀렸던 자리가 이제는 나이 이름으로 불리게 되는 시기입니다. 그동안 참아냈던 것들이 사람으로, 기회로, 금전으로 복이 되어 돌아오는 2026년이 될 것입니다. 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. 이미 다가오고 있었고 이제 곧 당신에게 머물 겁니다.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. 2026년 복 많이 받으세요.